최근 혜리는 태연과의 대화에서 털어놨다. 재미 가득한 친근한 대화. Hyeri, 태연과 첫 만남, 고민상담하며 울어, 이상했다. 혜리가 태연과의 첫 만남에서 울면서 고민 상담을 했다고 밝혔다. 이십구 일 금 Hyeri 유튜브 채널 혜리에는 TaeYeon 쉬겠다더니 폭주하는 탱던 여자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됐다. 공개된 영상에선 소녀시대 태연이 게스트로 출연해 혜리와 케미를 뽐냈다. 이날 혜리는 감격하며 성공했다. 태연도 나왔다. 언니보다 슈퍼스타 없다고 말했다. 이에 태연은 나 이제 너무 옛날 사람이고 라며 겸손하게 답했다. 혜리는 태연과 첫 만남을 떠올리며 지인 중 겹치는 분들이 있어 우연히 보게 됐다며 나를 싫어하면 어쩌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너무 선배님이어서 무서웠다고 밝혔다. 이어 혜리는 하지만 나를 보자마자 어서와 하며 반겨주고 좋아해주더라. 나는 소녀시대 태연이 나를 알아? 라며 엄청 감동이었다며 당시를 회상했다. 혜리는 그날 언니를 처음 보자마자 고민 상담도 털어놓고 갑자기 울었다며 오, 육 년 전에 나는 그랬는데 만약 지금 나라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싶다. 내가 생각해도 이상했다라고 말했다. 이에 태연은 그때 뭐 쉽지는 않았다고 말하자 혜리는 티가 하나도 안 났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태연은 혜리가 당시에 그랬던 게 전혀 밉지 않았다. 정말 부담스럽고 거부감이 느껴졌으면 내가 벽을 쳤을 텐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며 애정을 드러냈다. 듣고 있던 혜리는 방송에서도 접점이 없어서 처음 보는 거였는데 내가 소녀시대 태연을 만난다고? 날 어떻게 생각해줄까 걱정이 많았다고 말했다. 웃음이 터진 태연은 내가 무슨 시어머니냐라고 말했고 혜리는 시어머니가 아니라 비혼세다라며 센스 있게 답다.
사건의 순간, 테이 남성 아이돌과 교감하며 팬들을 매료시키는 비주얼 나이 해킹. 최근에 에스엠 아이돌 그룹은 에스엠타운 라이브 도쿄 이천이십사에서 성공적인 무대를 보였다. 오십오 명의 스타들이 한 무대에 모이자 팬들은 매우 감동했다. 인상적인 공연 중에서도 태연 에스티와 재현 에스티의 합창 무대가 팬들 사이에 신선한 소식으로 전해졌다. 특히 두 아이돌 사이의 애틋한 포옹이 아시아 소셜미디어를 뒤흔들었다. 별빛이란 노래로 함께하며 메인 보컬 듀오의 오 년 만의 재회를 알린 것이다. 생방송으로 펼쳐진 공연에서 재현의 따뜻하고 달콤한 목소리가 태연의 환상적인 보컬과 완벽하게 어우러졌다. 이 합창 무대는 두 스타 사이의 비주얼 파티를 선사하기도 했다. 서른네 살에 이르러도 에스엔에스디의 리더의 나이를 완벽하게 숨기는 태연의 미모가 팬들을 놀라게 했다. 그녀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젊어지며 최신 세대 아이돌들에게도 못지않은 트렌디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다. 이 사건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순간은 두 가수의 애틋한 포옹이었다. 노래가 끝난 후 태연과 재현은 팬들을 놀라게 하며 서로 교감했다. 엔시티의 남성 아이돌은 세련된 행동으로 태연 언니를 안았지만 직접적인 접촉을 피하여 그녀의 어깨에 손을 놓지 않았다. 이 포옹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여러 세대 아이돌 사이의 애정을 보여준 것으로 관객들의 존경을 받았다.